네, 안녕하세요. 체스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도 재미있는 체스 경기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에 또 대회 하나가 시작을 했죠. 어, 모 경쟁사에서 세계 챔피언 Magnus Carlsen이 이제 초청전을 벌이는데 정말 또 어마어마한 선수들을 이제 끌어 모았습니다. 정말 또 많은 돈을 쓰고 있는데 어, 참 감사하죠. 이런 대회를 열어주니까. 일단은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이제 오프라인 대회가 여의치 않은 상황에서 이런 대회가 있으니까 체스를 사랑하는 또 사람으로서 정말 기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그러면 경기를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경기는 그 샤키리얼 마메다이아로프라고 해서 아제르바이잔의 이제 그랜드 마스터랑 그리고 또 러시아의 다닐 두보프, 이 두 선수의 경기를 보겠습니다. 어, 마메다이아로프 선수는 지금 아제르바이잔의 그 랭킹 일 위고 이 선수가 rating 이천팔백을 넘겼을 만큼 어, 굉장히 이제 강한 선수예요. 현재는 rating 이천칠백칠십으로 지금 세계 팔 위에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경기를 같이 한번 볼게요. 자, 마메다이아로프가 백으로 경기하고요. 두보프가 흑으로 경기를 하겠습니다. 자, 경기는 Sicilian Defense에서 알라핀으로 들어갑니다. 자, 이건 뭐냐면 Sicilian Defense에서 백이 씨쓰리 이후에 디포로 중앙을 잡겠다는 뜻이에요. 자, 여기서 흑이 그냥 원래 하던 대로 하면 그러니까 백이 디포로 밀면서 중앙을 잡아버립니다. 자, 이거는 백이 일단 처음부터 웃고 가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런 알라핀 디펜스에서는 흑이 곧장 방, 방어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반격을 하는 거예요, 중앙을. 어떻게 반격하냐면 대표적인 수가 나이트가 에프 식스로 나와서 폰을, 요 폰을 이제 공격하는 거죠. 뭘 이용하냐면 백이 씨쓰리를 두면서 나이트가 씨쓰리로 전개가 못 돼요. 그러니까 요 폰을 지키기가 굉장히 좀 애매합니다. 자, 그렇다고 얘가 올라가면은 이제 나이트가 중앙으로 오면서 이제 백의 중앙을 이제 공격을 해줄 거고요. 자, 그래서 일단 나이트가 나오기도 하는데 곧장 디파이브로 치는 것도 많이 활용이 돼요. 자, 이것도 백의 나이트가 씨쓰리로 나올 수 없다는 사실을 이용을 하는 거죠. 그 폰이 교환됐을 때 스칸디나비안처럼 퀸이 디파이브에 있는데 나이트가 나오면서 공격을 못 해줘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그러니까 십 분 활용해서 흑이 중앙에서 반격을 일단은 성공을 했습니다. 자, 백이 디포로 올라가면서 중앙을 일단 차지할 준비를 하고요. 자, 교환하고 나서 나이트까지 끌어오면서 바로 상대를 압박을 하죠. 그러니까 알라핀에서는 흑이 좀 서둘러서 중앙을 반격하지 않으면 백이 이제 땅을 차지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곧장 이제 나이트까지 끌어와서 압박을 합니다. 자, 나이트가 나오면서 수비를 했고요. 자, 폰 바로 밀면서 굉장히 활동적으로 지금 이것도 사실은 폰 희생을 하면서 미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백이 요 폰을 공짜로 잡을 수 있긴 해요. 근데 이러면은 이제 흑이 어, 앞서 가졌던 그 주도권을 계속 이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되냐면 지금 폰, 퀸으로는 못 잡죠. 나이트가 있으니까. 자, 그럼 퀸을 교환하고 나서 흑이 결국 이제 비숍으로 나이트를 핀에 걸고 이 폰을 잡아낼 겁니다. 자, 이걸 백이 억지로 막 이렇게 비숍으로 지킨다 이러면은 흑은 캐슬링 하면서 킹도 안전하게 하고 룩 전개할 거고요. 이제 다른 기물들이 전개되면서 이제 노출되어 있는 백의 킹을 공략을 할 거예요. 이거는 폰 하나가 그렇게 크게 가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또 나이트가 이렇게 숑 나오면은 비숍 공격하면서 또 회수도 가능하고요.
자, 그래서 일단은 활동적으로 바로 이 파이브로 중앙을 계속 압박을 하죠. 자, 나이트가 나오면서 퀸을 때립니다. 지금 요걸 먼저 잡지 못하게 어차피 나이트로 지켜지니까 퀸에 대한 공격을 넣었고, 자, 비숍이 핀에 걸면서 나이트를 묶어두죠. 자, 지금은 핀에 걸려서 퀸을 잡고 있을 시간이 없습니다. 자, 비숍으로 핀을 풀었고요. 이제는 퀸을 잡을 수 있으니까 곧장 비숍으로 상대 나이트를 제거합니다. 그러니까 두보프 선수가 알라핀 그 베리에이션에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어, 오프닝을, 오프닝을 좀 풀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자, 비숍이 잡혔고요. 그 다음에 폰이 전진합니다. 자, 이제는 요거 잡는 게 위협이 되거든요. 이제 퀸이 또 룩한테 지켜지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밀면서 중앙을 차지합니다. 자, 나이트가 올라갔고요. 나이트 교환되면서 폰 구조가 변화가 생기죠. 자, 이제 퀸이 서로 마주봤는데 일단은 퀸 교환해주면은 상대 룩의 전개를 도와주니까 이거는 지금 비숍상을 백이 또 가진 상황이라 흑 입장에서는 별로 반갑진 않죠. 그러니까 나이트를 전개하면서 잡을 테면 네가 잡아 라는 <laughs> 일단 의도를 보여줍니다. 상대 잡아주면 이제 나이트, 자신의 나이트를 전개할 수가 있겠죠. 자, 퀸이 피하면서 체크, 일단 퀸 교환을 피하면서 체크했고요. 비숍이 전개가 됐고, 자, 퀸이 에이 쓰리에서 상대를 묶어둡니다. 자, 캐슬링 하면은 나이트를 잡겠다는 의도죠. 그러니까 좀 불편하게 만든 거고, 자, 퀸이 빠지면서 나이트를 수비를 해주죠. 자, 룩이 일단은 디 원으로 전개됐고 흑이 캐슬링을 마무리합니다. 어, 그러면 일단 경기는 어느 정도 소강 상태로 접어들었는데 백은 비숍상을 가졌고 그리고 흑은 나이트를 가졌죠. 이거는 지금 오픈 포지션이라 백이 좀 이점이 있는데, 근데 거기에 상응하는 이제 흑의 뭐랄까 보상이라고 할까요? 자, 보상은 이제 좀 더 활동적인 기물들, 그러니까 전개가 먼저 끝났다라고 하는 이제 그 우위를 조금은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자, 백은 비숍 전개하면서 빨리 캐슬링 하려고 해요. 자, 그러니까 나이트가 바로 작전을 시작하죠. 자, 나이트가 이렇게 지금 이동하면서 상대 어디를 가고 있나 보면은 지금 폰 구조가 조금, 어, 평소와 다르죠. 지금 백과 흑의 중앙 폰이 <laughs> 위치가 좀 바뀌어 있어요. 보통은 백의 폰이 밑에 있고 흑의 폰이 위에 있는데 어떻게 교환하다 보니까 위치가 바뀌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폰이 이제 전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흑의 폰이 전진하면서 지금 이 쓰리 칸을 나이트로 이제 서포트를 해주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활동적인 기물들, 그러니까 전개가 돼 있는 기물을 이용해서 지금 이 쓰리 쪽을 압박을 해주고 있는 거죠. 자, 백은 캐슬링을 마쳤고요. 자, 비숍 전개해가지고 대각선. 자, 이 쓰리가 서서히 보이죠? 자, 이 쓰리로 올라가면 비숍의 대각선이 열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지 투에 대한 압박도 넣어줄 수 있죠. 자, 비숍이 가서 나이트를 핀에 걸었고요. 퀸이 지 식스로 오면서 지금 지 투에 대한 압박, 이제는 폰 밀면서 교환되면 나이트 포크도 있죠. 게다가 지금 지 투에 대한 공격도 있으니까 이제 백이 그냥 비숍상을 없애버립니다. 그러니까 비숍상을 포기하고 상대의 강한 나이트를 제거를 했죠. 자, 그러면 이제 기물 교환이 되면서 거의 똑같은 상황이고, 이 왼쪽이랑 이 비숍까지 보면 완전히 대칭이에요. 데칼코마니 상황이고 기물 숫자도 똑같아서 이건 뭐 포지션 평가를 해봐도 거의 한 컴퓨터도 한 영 대 영 거의 똑같은 상황이라고 평가를 합니다.
자, 그럼 이후 상황을 같이 한번 볼게요. 자, 퀸이 좀 더 활동적인 칸으로 이동을 했고요. 자, 룩이 디에잇 칸으로 오는데 여기서 이제 마메다이아로프 선수가 어, 좀 이제 작은 전술을 활용해요. 자, 어떤 전술이냐면 지금 백 랭크가 좀 약하거든요. 지금 흑의 킹 뒷공간이 좀 약하니까 이걸 활용하는 거예요. 퀸으로 에이 세븐 폰을 그냥 잡고 갑니다. 자, 이 퀸은 잡을 수가 없어요. 잡게 되면은 체크메이트에 당하죠. 비숍이 막는다 그래도 잡히면서 이제 경기가 끝납니다. 자, 그래서 요 폰을 지금 공짜로 내줬고, 또 이제 흑이 먼저 룩을 잡고 나서 그 다음에 퀸을 잡는 것도 안 돼요. 왜냐면은 또 한 번 체크메이트로 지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폰 하나 잡혔고, 자, 킹이 숨을 수 있는 칸을 만듭니다. 도망갈 칸을 만들었으니까 이제 퀸이 달아나는데, 자, 이러면은 이제 흑도 에이 투 폰을 같이 공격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두보프는 조금 더 이제 활동적으로 경기를 풀어가죠. 자, 룩이 끌어들이면서 상대 퀸을 공격했어요. 그리고 상대가 뭐 퀸이 도망가고 나면 이제 에이 투 잡으면서 이제 뺏겼던 폰을 이제 회수를 하겠죠. 자, 룩이 교환이 됐고요. 자, 흑이 통과한 폰을 만들어냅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백의 선택인데, 사실 이 교환을 하면서 차례가 백한테 넘어왔기 때문에 아까 잡았던 폰을 이렇게 그냥 지킬 수도 있어요. 근데 마메다이아로프 선수가 원래 좀 되게 공격적인 성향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기회를 포착합니다. 자, 어떤 기회를 포착하고 상대를 압박하는지 그걸 같이 한번 좀 볼게요. 어, 제가 좀 설명하고 싶은 부분은 이 비숍 색깔이 다르게 되면 엔드게임에서는 무승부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거든요. 그러니까 폰이 한 두 개 앞서 있어도 비숍색이 다르면 무승부가 나오고 그래요. 근데 미들게임에서는 비숍색이 달라버리면, 그러니까 한쪽에 공격하는 거를 비숍으로 중화시킬 수가 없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지금 흑의 비숍이 밝은색 칸들을 공격하고 있잖아요. 근데 백은 어두운색 비숍이라 이 비숍을 이제 교환한다거나 이 대각선을 막을 수가 없어요. 그거는 지금 백도 흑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백도 이 대각선에서 어두운 칸을 공격하는데 흑이 밝은색 비숍으로 그걸 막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엔드게임으로 가면은 이제 무승부 확률이 높아지지만 미들게임에서는 이제 비숍색이 달라버리면 공격하는 쪽이 이제 우위에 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부분을 좀 더 얘기를 해볼게요. 자, 에프 쓰리로 일단 상대 비숍의 대각선을 막습니다. 자, 이거는 에이 투 폰을 내주는 거예요. 근데 그 이후 전개를 같이 한번 볼게요. 자, 룩을 디 원으로 데리고 와서 지금 디 쓰리 폰을 공격했죠. 자, 에이 투를 내주고 지금 상대 통과한 폰을 일단 위협하니까 지금 막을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비숍으로 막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비숍을 지금 끌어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 대각선도 막아놓고, 그러니까 밝은 색으로, 그 다음에 상대 비숍을 끌어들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전개가 중요한데 폰이 올라갑니다. 그러면서 비숍의 대각선이 열려요. 자, 그러면 일단 폰을 한 번 더 전진하게 둘 수는 없으니까 잡아야 될 텐데 퀸으로 잡을 수는 없습니다. 퀸으로 잡게 되면은 퀸이 지 파이브로 가면서 체크메이트와 동시에 저기 있는 비숍을 동시에 공격을 해버리죠.
자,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거는 어 이제 흑이 퀸으로 잡을 수가 없고, 그럼 이제 폰으로 잡아야 될 텐데, 자, 그러고 나면은 이제 일단 퀸으로 체크메이트 위협을 만들었어요. 지 세븐에, 그러니까 폰, 폰을 버리면서 지금 대각선에 체크메이트 위협을 만들었고, 퀸이 딸려가니까 아까 룩이 와가지고 비숍 끌어놨잖아요. 자, 룩을 이 원으로 데려가서 이제 다른 쪽을 위협합니다. 어차피 퀸이 다른 데 못 가거든요. 지 세븐이 걸려 있어서. 자, 그래서 일단 룩을 활동적인 칸으로 데리고 왔고요. 어, 룩이 퀸을 공격하면서 시간을 법니다. 하지만 체크로 킹을 공격해놓고 그 다음에 룩이 이 파이브로 들어가요. 자, 이 비숍을 끌어낸 효과가 지금 톡톡히 보고 있죠? 지금 비숍이 공격당했고, 게다가 다음 수에 이제 룩이 지 파이브로 가는 게 큰 위협이죠. 이 대각선이 걸려있기 때문에 지금 지 세븐을 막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두보프 선수가 좀 활동적으로 어떻게든 이, 일단은 상황을 타개를 합니다. 그리고 방법을 찾아내요. 자, 같이 한번 볼게요. 자, 룩이 에이 원으로 가서 상대 킹을 공격했고요. 그 다음에 폰을 그냥 밀어버립니다. 그러니까 폰을 내주면서 수비를 하는 거예요. 자, 폰을 왜 밀었냐면 비숍의 대각선 열기 위함이거든요. 다음 수에 지금 퀸을 만들 위협을 만들었으니까 이거는 이제 잡을 수밖에 없고요. 백이 룩으로 체크 한번 집어넣고 그 다음에 퀸 교환을 만들어내죠. 자, 이러면 퀸이 교환되면서 엔드게임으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비숍색이 달라버리면 어, 엔드게임에서 무승부 확률이 높아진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퀸도 이미 교환이 됐고, 이제 폰 숫자도, 그러니까 흑의 폰들이 약하긴 하지만 그래도 폰 숫자가 같으니까 이거는 어, 지켜낼 수 있다라고 이제 두보프 선수가 판단을 한 거죠. 자, 근데 흑의 폰들이 꽤 약하긴 합니다. 지금 비숍도 공격당했죠. 폰, 게다가 여기 있는 이 식스 폰도 이제 바로 잡힐 위기에 처해 있죠. 하지만 이제 흑이 믿을 수 있는 건 자신의 룩도 꽤나 활동적인 칸에서 자, 이렇게 포크 걸면서 상대 폰을 일단 잡아낼 수 있다는 거, 요거 하나는 있습니다. 비숍이 빠지면서 일단은 폰 지키고 자신도 일단 다 달아났고요. 폰이 하나 뺏기는데, 자, 룩 공격하면서 일단은 공격에서 벗어났고, 자, 그리고 킹으로 비숍을 수비합니다. 자, 백은 요 폰을 잡을 수 있긴 하지만 그러면은 이제 포크 당하면서 이쪽 킹 사이드 쪽, 이쪽 폰들이 이제 잡히니까 일단 킹으로 먼저 수비를 합니다. 자, 룩이 이제 활동적으로 수비를 해요. 여기서 어 이제 조금이라도 상대한테 기회를 준다거나 주도권을 주면은 위험해지거든요. 특히나 요 폰이 지금 공격받는다고 비숍으로 막 지킨다 이러면은 지금 어두운 칸, 특히나 킹의 안전을 위협을 받습니다. 자, 그러니까 두보프 선수가 좀 더 활동적으로 수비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폰을 지키는 게 아니라 나도 상대 폰을 따내는 쪽으로. 그러니까 지금 폰 잡으러 갔죠. 자, 폰이 달아났고요. 이제 자신의 폰을 지킵니다. 자, 폰이 이제 거의 잡힐 위기에 처하니까 지금도 비숍으로 이걸 지키겠다 하면은 이제 폰 잡히면서 자신의 킹이 위험에 처합니다. 자, 그래서 좀 더 활동적으로 상대 폰을 잡아낼 준비를 하죠. 자, 폰이 올라갔고요. 계속 따라갑니다. 그러니까 약점들을 공략하는 거예요. 자, 결국 상대 폰을 더블되게, 중첩되게 만들었고요. 이거는 이제 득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왜냐면 이 폰들은 이제 나중에 쉽게 잡아낼 수가 있으니까요.
자, 킹이 피했고, 자, 비숍으로 체크. 자, 킹이 달아났고, 그 다음에 킹으로 룩을 때립니다. 자, 폰을 하나 뺏겼지만 자신도 이제 폰을 잡아낼 수 있고, 자, 그리고 룩을 먼저 쫓아낸 다음에 이제 폰을 잡죠. 두보프 선수는 이제 무승부를 위해서 경기를 해야 되는데, 자, 룩으로 체크하면서 일단 계속 반복을 해요. 그리고 이제 폰을 계속 잡겠다고 위협을 하는데, 자, 체크하고, 근데 여기서 이제 마메다이아로프 선수가 상대와 폰을 교환을 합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짚어드리면, 자, 여기서 룩으로 잡게 되면은 이제 다른 색 비숍 엔딩이 되거든요. 근데 폰이 이렇게 떨어져 있게 되면은 이거는 백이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이 생겨요. 그러니까 다른 색 비숍 엔딩이라도 폰이, 통과한 폰이 양쪽으로 이제 갈라지게 되면 이제 무승부 확률이 떨어지고 이제 백이 이길 수 있는, 그러니까 폰을 가진 쪽이 이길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자, 그래서 지금 룩 교환을 이제 하진 않았고 지금 비숍으로 일단 잡아낸 거죠. 자, 어떻게든 폰 하나만 잡아내면 이제 흑이 이제 승부를 이제 원점으로 좀 돌릴 수 있는 상황인데 생각보다 쉽진 않습니다. 왜냐면 통과한 폰들 이제 전진하면서 백이 압박을 할 거거든요. 자, 같이 한번 볼게요. 자, 비숍이 먼저 달아났고요. 자, 이제 킹으로 일단 움직이면서 폰이 전진합니다. 얘가 이제 올라가면은 점점 위험의 강도가 커질 거예요. 자, 이제 두 선수 모두 이제 rapid 경기고 해서 시간이 부족하지만 굉장히 좋은 수들을 찾아냅니다. 자, 근데 폰이 계속 앞 올라가는 거는 부담이죠. 자, 공격하는 거를 일단 킹으로 막았고요. 자, 킹이 그 앞에서 수비하려고 합니다. 자, 비숍이 일단 움직였고, 자, 킹까지 올라가고, 자, 룩으로 비숍 공격, 비숍이 달아났고요. 자, 룩을 계속 쫓아갑니다. 자, 결국 이제 백의 의도는 킹을 이 앞에서 쫓아내고, 그 다음에 자신의 폰을 이제 발판 삼아서 올라갈 생각이죠. 자, 체크했고요. 킹이 피했고, 자, 비숍을 공격하면서 이제 상대 공격을 피합니다. 자, 비숍이 움직였고요. 자, 킹이 요 앞으로 가면서 이제는 상대 킹을 몰아내고 이제 자신의 킹과 함께 이제 폰이 올라갈 준비를 하죠. 자, 비숍이 그 앞을 막았고, 사실 백은 이건 보험이죠. 요 뒤에 있는 폰은 보험이고 지금 F폰 여기에다가 승부를 걸고 있는 거죠. 자, 룩이 피했고요. 상대 비숍을 공격해서, 자, 이렇게 되면은 폰 두 개 많은 룩 엔딩은 어, 뭐 이론상으로 어, 백이 쉽게 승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비숍 교환은 안 되고 비숍을 피했고요. 자, 룩으로 체크. 자, 그 다음에 체크 한 번 더 하고, 자, 여기가 이제 중요한 상황입니다. 여기서 이제 마메다이아로프 선수가 이제 시간도 부족하지만 이제 큰 실수를 하거든요. 자, 어떤 실수를 하냐면, 어, 비숍을 이포로, 이파이브로 딱 이렇게 이동해요. 자, 의도는 뭐냐면 룩을 씨세븐으로 넣어서 지금 이 skewer 전술로 비숍을 따내겠다는 생각이에요. 게다가 이제 킹을 좀 안전하게 지키는 뭐 그런 것도 있겠죠. 킹과 이제 비숍이 서로 지키니까 이제 킹 이 움직여 놓고 이제 폰을 올리겠다는 생각인데, 여기서 두보프 선수가 강제로 무승부를 만들어냅니다. 자, 그 방법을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일단 제가 목표를 좀 명확히 해드리면, 자, 흑 입장에서는 폰 하나만 잡아내면은 무승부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어떤 폰을 어떻게 잡아낼 수 있을지를 한번 볼게요.
자, 일단 노릴 수 있는 폰이 여기는 비숍한테 너무 잘 지켜지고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에프 파이브 폰을 지켜야 되는데, 근데 에프 파이브 폰을 지키러 가게 되면 상대한테 skewer 전술을 당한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두보프 선수의 선택은 자, 에프 파이브 폰을 노리러 갑니다. 자, 이 말은 상대한테 skewer를 내줬다는 건데, 백이 skewer 전술로 자, 비숍을 따내죠. 자, 근데 그 다음 수에 이제 놀라운 수가 있습니다. 바로 룩으로 그냥 폰을 잡아요. 자, 그러면 이거 공짜로 룩을 내준 건데, 이걸 백이 이 룩을 잡게 되면 이 흑의 킹이 갈 수 있는 칸이 사라집니다. 자, 이거는 stalemate가 됩니다. 지금 킹이 여기를 막았고 비숍이 막았고 룩이 막았기 때문에 자, chessboard 중앙에서 이렇게 stalemate가 나오는 경우는 진짜 흔치 않거든요. 자, 근데 이 상황에서 skewer 전술을 허용하고 상대 폰을 잡아내면서 자, 여기서 무승부를 만들죠. 여기서 백이 킹을 피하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 이러면 비숍이 잡히고 이제 폰 하나만은 그 룩 엔딩인데, 지금 흑의 킹은 지금 이 폰에 굉장히 가깝고 백의 킹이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이거는 쉽게 무승부가 나옵니다. 자, 그렇다고 지금 비숍이 또 여기를 막아버려가지고 룩이 공격하러 왔을 때 룩으로 수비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폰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은 없고 사실상 할 수 있는 거는 그냥 룩을 skewer 걸어가지고 비숍을 잡는 것 뿐인데, 이렇게 되면은 상대한테 stalemate 트릭을 내주게 되죠. 자, 이렇게 해서 경기를 일단 끝까지 살펴봤는데, 와, 정말 수준 높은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지금 예선전 중인데 열여섯 명이 참가를 했어요. 자, 이 선수들이 이제 여덟 명이 추려지거든요. 지금 이 일째가 끝낸 상태에서 어, 네덜란드의 아니시 기리 선수가 일 등이고 세계 챔피언 칼슨이 지금 이 등을 달리고 있습니다. 자, 내일까지 해서 이제 예선이 끝나는데 과연 누가 본선으로 올라갈지 굉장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또 내일 다른 경기를 가지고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또 만나요.